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도 어머님과 어, 산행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가 부엽을 약간 긁어봤는데 유령으로 보여지는 개체입니다. 유령인지 국황서반인지는 모르겠지만 잎이 탔기 때문에 유령 개체로 보여지고요. 네, 생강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생강이 달려있고, 그래도 잎은 탔기 때문에 이게 놔두면 어차피 고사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거 한번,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이런 유령이 나온 자리 주변은 어, 좋은 개체들의 난초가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우선은 잎이 지금 무광질입니다. 무광변에 어, 이 끝이 좋은 환엽성 변이고요. 이쪽에도 이제 생강근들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중에 자 이제 이런 생강근들이 많은 자리에서 입변 개체들이 가끔 나옵니다. 이제 제가 좋아하는 입변입니다. 입변. 무늬는 지금 표현은 안 되고요. 어, 요거 보시면 요것도 어, 잎장이 적게 나옵니다. 잎장이 적고 어, 속잎장, 아니 여기 이제 치마잎이 아주 가위로 자른 듯한, 예, 그런 개체들이고요. 어, 밑으로 갈수록 넓습니다. 이런 데는 무늬가 들어있으면 좋은데 아주 작지만 엽성이 좋은 어, 단단한, 예, 그런 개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게 부엽에 가려져 있어서 햇빛을 못 받을 수도 있었겠지만 아까 저렇게 저쪽에서 생강으로 유령 개체는 극황 서반이 나왔는데 이거는 형광색에 아주 좋은 서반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요 개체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개체 어, 이 주변으로 어, 엽성 좋은 무늬, 무늬보다는 어, 입변 개체들이 좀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요거는 지금 햇빛, 아니 이게 좀 상처가 있지만 어, 산반성이 좀 많은 난초로 보여집니다. 예. 어, 이쪽 자리가 아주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찾아보고 좋은 개체 나와 있으면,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 있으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서반으로 좋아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산행하다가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여기는 지금 햇빛이 너무 잘 듣는 그런 자리입니다. 엄마, 나 영상 좀 찍을게.
<laughs> 햇빛이 그 잘 듣는, 어, 그런 자리입니다. 햇빛을 너무 많이 받는 자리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 면으로 노란하죠. 어, 서반으로 착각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수 있어요. 예, 저도 처음에는 되게 많이 그 헷갈렸는데, 이 서반이 맞다면 뒤에, 그러니까 이 앞면이랑 그 다음에 뒷면이 같아야 돼요. 근데 뒷면은 그냥 녹, 녹을 띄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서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탈색이 된, 예, 그런 개체입니다. 요거는, 예, 헷갈리지 마시고 그 무늬를 확인하시려면 뒷면까지 이렇게 한번 보셔야 됩니다. 뒤에는 녹이죠. 녹색을 띄우고 있고 앞면은 노란하고. 이런 개체 많이 헷갈리는 분이신데, 처음에는 저도 많이 헷갈렸어요. 지금도 많이 헷갈리긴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 자생지 환경에 따라서 지금 여기는 이렇게 맹지입니다. 맹지. 햇빛이 잘 들어오는 자리라 한번 그런 것도 유념해 두시고, 예, 산행하실 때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또 산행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행하다 보니까 아주 생강들이고요. 네, 잎변으로는 보여지네요. 예, 잎들이 이쁩니다. 배골이 깊고 이쪽은 약간의 반성도 있어 보이고, 예, 반성이 좀 밀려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제일 난초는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그 잎이 제일 중요한데 잘 받쳐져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아직은 작습니다. 이거는 한 사, 삼 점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편 마무리가 환엽에, 그리고 이제 어, 무광질이라 다음 신화는 요거는 아주 모양이 제일 잘 갖추고 있는데 요거는 한번 다음 신화를 받아봐야 될 것 같네요. 종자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거 괜찮아 보입니다. 요 개체는 이 주변으로 이제 생강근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 한번 더 열-, 음, 유심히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찾아보면, 어, 입변 개체들, 예, 어, 한번 길러볼 만한 입변 개체들은 좀 보여질 듯 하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에, 어, 난초가 많이 있는 곳을 봤습니다. 아, 근데 역시 좋은 난초 찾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아, 꽃이 핀 게 있는데, 아, 수채화에 근접한 난초긴 합니다. 아, 붓으로 주판, 이게 왼쪽, 오른쪽, 여기도 이렇게 빨간 점들이 이런 식으로 뭉쳐있죠. 이쪽에도 뭉쳐있고, 그 다음에 여기 맨 위에도 이 빨간 점이 뭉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아무리 햇빛이 어, 직사광선이 내려쬐는 자리라 해도 하, 애매하네요. 아, 좀 붓으로 어, 이렇게 붓으로 그린 것처럼 조금 더 번져 있었다면은 아, 수채화의 가능성이 많은 수, 끼수채화입니다. 끼수채화. 네, 설이, 혓바닥 설이 수채화는 보통 색설이 설이 꽉 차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요거는 끼만 보여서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 음, 그냥 끼수채화. 아쉽네요. 조금 아쉽네요. 붓으로 좀 더 그려놨으면 한번. 그래도 제가 개인적으로 어, 색화는 수채화를 좀 좋아하고요. 아, 좀 아쉽네요. 그래도 이쁩니다. 이제는 어, 산행을 마무리하고요. 하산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어머님하고 즐겁게 어, 산행하다가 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다음에 또 산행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